안녕하세요. 벌룬 트위스팅 온라인 채널의 비팅입니다. 오늘은 풍선 3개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토끼 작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품을 만들기 위한 재료부터 소개하겠습니다. 260 풍선 화이트 1개, 그리고 260 풍선 Pale Blue 2개가 필요합니다. 재료가 다 준비되었다면 본격적으로 풍선 작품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얼굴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요. 260 화이트 풍선을 대략 10cm 정도 남기고 불어줍니다. 풍선을 불어준 후 공기를 약간 빼주고 묶어줍니다. 대략 8cm 정도 되는 방울을 2개 꼬아줍니다. 방울을 2개 꼬아준 후 잠그기 합니다. 잠그기를 한 후 매듭 부분을 방울 사이로 통과시켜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통과시켜 준 후 방울 꼬임에 살며시 끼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잠그기 방울이 고정이 됩니다. 앞서 만들어준 잠그기 방울보다 약간 작은 대략 7cm 정도 되는 고리꼬기 방울 2개를 만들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2개의 고리꼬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2.5cm 방울 2개를 꼬아준 후 잠그기 합니다. 방울 2개를 꼬아준 후 보시는 것처럼 잠그기 해주시면 됩니다. 남은 풍선은 보시는 것처럼 작은 잠그기 방울 맞은편에 위치시켜 주시고요. 이번엔 260 Pale Blue 풍선을 불어주겠습니다. 260 Pale Blue 풍선 2개를 각각 8cm 정도 남기고 불어준 후 같이 묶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불어준 후 공기를 약간 빼줍니다. 하나 더 불어주겠습니다. 하나 더 불어준 후 같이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묶어준 풍선을 앞서 만들어준 풍선에 연결해 줍니다. 잠그기 방울 사이로 매듭 부분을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짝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260 Pale Blue 풍선으로 긴 토끼 귀를 만들 건데요. 두 풍선으로 각각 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토끼 귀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남은 풍선은 보시는 것처럼 얼굴 반대쪽으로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줬으면 이번엔 260 White 풍선으로 5cm 정도 되는 방울을 하나 꼬아줍니다. 이렇게 5cm 정도 되는 방울을 하나 꼬아주시고요. Pale Blue 풍선을 방울 꼬임에 자연스럽게 가져갑니다. 이런 식으로 가까이 가져다 댄 후 자연스럽게 만나는 지점에서 방울을 하나 꼬아줍니다. 꼬아준 후 5cm 방울과 같이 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꼬아주시면 되고요. 다른 Pale Blue 풍선으로 같은 길이의 방울을 하나 더 꼬아줍니다. 이렇게 꼬아준 방울을 앞서 같이 꼬아준 방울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260 Pale Blue 풍선으로 꼬집어고기 방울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꼬집어고기 방울을 만들어준 후 남은 두 Pale Blue 풍선으로 몸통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긴 방울 두 개를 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긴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줬으면 두 방울을 같이 꼬아줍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남은 화이트 풍선은 앞서 만들어준 방울 사이로 통과시켜 줍니다. 이런 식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되고요. 통과시켜 준 후 아래쪽 꼬인 부분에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쪽 부분은 툭 앞쪽으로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죠. 이 부분이 뒤쪽으로 가도록 방향을 바꿔줍니다. 이런 식으로 방향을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260 화이트 풍선으로 꼬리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작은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 건데요. 작은 고리고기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남은 풍선은 더 이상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잘라내 줍니다.
매듭을 한번 지어주신 후 가위로 깔끔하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발 부분을 만들어 주면 되겠죠. 260 Pale Blue 풍선으로 작은 방울을 하나 꼬아줍니다. 이어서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꼬집어고기 방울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반대쪽 발 부분도 만들어야겠죠. 동일한 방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발 부분을 만들어 줬으면 남은 풍선은 더 이상 필요 없기 때문에 잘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내준 풍선은 버리지 마시고요. 작은 방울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코 부분을 만들 때 사용할 건데요. 이렇게 하나 작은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매듭을 한번 지어준 후 가위로 매듭 부분을 깔끔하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남은 풍선은 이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그냥 잘라내시면 되고요. 앞서 만들어준 작은 방울을 이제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작은 장구기 방울 사이로 매듭 부분을 통과시켜 줍니다.
이런 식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되고요. 쭉 잡아당긴 상태에서 뒤쪽 고리고기 방울에 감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쭉 잡아당기고 고리고기 방울에 감아주시면 됩니다. 눈 부분은 시트지를 붙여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풍선 3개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토끼를 배워봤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유튜브 채널이나 blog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